레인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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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인보우. 응. 오늘도 실시간에 켰어요. 같이 수성합시다. <laughs> 고마워. 기포 빼느라 힘들었는데. 그래? 그럼 우리 집에서 다음에 액괴 같이 만들자. 엥? 다현아, 너 지금 뭐라 말했어? 야, 사과가 먼저 아니야? 너 앞에서는 착한 척 친절한 척 다 하더니 뒤에서 속마음으로 나 까고 다녔던 거야? 너 진짜 소름이고 무섭다, 야. 뭐? 너 진짜 뻔뻔하고 당당하다. 지금은 사대, 사과해도 모자랄 판에 까짜고 당당하게 말하는 네가 더 쪼잔해 보여. 다현아, 추하다. 지금까지 내가 너 같은 애랑 논 게 창피하고 부끄럽다, 야. 넌 내가 호구로 보이는 것 같은데 너무 만만하게 보지 마. 그리고 너한테 당한 피해자들에게 사과해야 한다는 것도 잘 알지? 당연히 나한테도 사과해야겠지만. 알았으면 저격 신고 차단할게. 삼 세트 맛나게 먹으렴. 음. 아, 전 민초 불호예요. 좀 치약 맛이 강하더라고요. 근데 민트색은 진짜 제 일 위로 좋아한답니다. 아니, 솔직히 민초는 호불호 많이 갈린다고 생각하는데요. 괜히 존중 안 해주시는 것은 아니라고 보는데요. 민초파들은 그렇게 느낄 수 있다만 이런 말은 자제해주세요. <laughs> 아, 전 아직 열한 살이라서 그런 거 먹기는 좀 무리더라고요. 더군다나 제가 다른 또래 애들에 비해 매운 걸 좀 못 먹거든요. 전 떡볶이도 매워서 사실 잘 못 먹는다는. 아니, 제가 못 먹을 수도 있지 왜 욕을 하고 난리예요. 열한 살한테 그런 걸 가르치면 됩니까? 님 혹시 성이 무, 이름이 개념이세요? 그래서 무개념. 님 학교에서 인기 없죠? 그런 사람들이 꼭 온라인상에서 나불거리더라. 얼마나 친구가 없었으면. 님 찐따인 거 세상 사람들이 다 아니까 그냥 차단 먹으세요. <laughs> 감사해요. <laughs> 그건 많은 사람들 중에 저희가 딱 한 명만 뽑는 거, 뽑아주는 거예요. 다 뽑아주는 게 아니라서. 죄송해요. 다음에 지원 나가면 추모 영상 이 차 올릴게요. 와, 진짜 이제는 지 마음대로 하네. 오늘 복수만 몇 번 쓰냐. 너 같은 사람들 때문에 좋은 유튜버가 더러워지는 거잖아. 생각이란 걸 좀 하지. 그리고 반말 왜 하심? 우리 반말 아니야. 그리고 우리가 너만 뽑아, 안 뽑아준 것도 아니고 너 왜 사십팔 명이나 안 뽑았어? 그렇게 불만이면 그냥 다른 데 가서 달라붙어. 진짜. <laughs> 우리 라떼 잘한다. 최, 사이다야 최고네. 님은 그냥 말이 안 통하시니 차단할게요. 빠이. 아, 맞다. 요즘 제가 로블록스에 빠졌어요. 진짜 너무 재밌는 거 있죠? 렉 걸릴 때는 좀 짜증나긴 하지만. 아, 전 친추 안 받아서요. 죄송합니다. 친한 친구랑만 해서요. 다음에 되면 같이 해요. 아, 죄송하지만 안 됩니다. 다른 분도 안 받았는데 님만 받을 순 없잖아요. 자제해주세요. 아니, 왜 계속 졸라요? 님 친추들이랑 하던가요? 왜 저한테 와서 그러시는 거죠? 이해가 안 되네요. 아님 내가 너무 인기가 많아서 그런가? 그렇다면 받아주지. 가 아니라 재촉하지 마요. 차단. <laughs> 아, 죄송해요. 요즘 할 것이 너무 많아서 지금 십이 분짜리 영상 만드는 중이니까 내일쯤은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니, 지금 만들고 있다니까요?
아니, 만들고 있다면 빨리 만들라 그러고 안 만들고 있다면 욕하고 어느 장단에 맞춰야 돼요? 꼬우면 님 편집하시던가요. 이상한 사람이야. 진짜 마치 내 오빠 같아. 성격은 이상해가지고. 적당히 합시다. 응, 닌 나이는 열세 살, 얘는 한 살. 나보다 나이도 많으면서 애교들도 안 하는 저 짓거리 하는 거야? 너무 불쌍해. 얼마나 나대고 싶었으면. 이제는 나이가 어린 사람한테도 저런 행동을 하네. 푹, 추하당. 님이 선택하세요. 아무 말 없이 나갈래요? 아니면 저한테 차단당할래요? 어, 저한테 차단당한다고요? 알겠어요. 님이 그토록 바라던 차단 나왔습니다. 아, 소희 너 마침 잘 왔다. 너 저번에 내가 너한테 일만 원 빌려준 거 언제 갚을 거야? 나 지금 돈이 필요해서 지금 나와서 가져다 줄 수 있어? 벌써 이 주일째야. 아니, 이게 대체 뭔 일이에요? 가오라니요. 아, 괜찮습니다. 사과해줘서 감사하고 소희도 사실대로 말해줘서 고마워. 돈은 안 받아도 돼. 네, 안녕히 가세요. 그럼 다음에 봐, 소희얌. 아, 하진, 하영, 헬로. 쟤 둘 학교에서 사귄다는 소문이 있던데 진짠가? 근데 혹시 너희 사귀는 사이야? 사이도 좋아 보이고 학교에 그런 소문이 있어서. <laughs> 아, 그래? 뭐지? 하영아, 진짜지? 진짜? 미안해. 안녕히 가시유. 여러분, 이 액괴 너무 예뻐요. 역시 공들여 만든 보람이 있네요. 사- 사실 신유나 액괴 뺏어온 거지롱.
아, 진짜 난 못 봤는데 잘 찾아봐. 아니, 저 아니라고요. 왜 아무런 증거 없이 몰아가시냐고요. 아, 야, 너 저거까지 함? 하, 맞아요. 저가 훔친 거. 근데 제가 유나 집에 놀러 갔는데 제가 저번에 잃어버린 슬라임이 유나 집에 있길래 가져온 건데요. 이게 제 잘못인가요? 또 증거 찾을 테니 여기요. 괜찮아요. 유나랑 음식, 의심병님은 할 말 없나요? 유나야, 왜 점점점거려? 의심병님은 왜 말하다가 끊어요? 결국 두 명 다 제대로 사과 안 하셨네요. 어떻게 자기가 훔쳐놓고 친구를 몰아갈 수가 있지? 네가 저격하는 덕분에 내 구독자가 오십 명이나 줄었네. 그래도 할 말 없어? 그럼 양심이 없는 거고. <laughs> 찾아낼게. 음, 기분도 꿀꿀한데 상점이나 열어볼까? 그럼 사랑을 이뤄주는 상점 열어야지. 안녕하세요. 사랑을 이뤄주는 상점 일명 사이상 열었습니다. 오늘은 딱 두 분만 받을게요. 많이 들어와주세요. 멍멍님 안녕하세요. 네, 당연히 가능하죠. 좋아하는 사람을 마음속으로 상상해주세요. 그럼 제가 이뤄드릴게요. 메뉴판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볼게요. 음, 어, 멍멍님과 짱녀분은 서로 좋아하고 있어요. 가격은 일만 원이고 보호는 무지개로 보내주세요. 그럼 먼저 고백 잘 해보시고 마지막 한 분 더 받을게요. 빨리 온 사람만. 아, 네, 상상하셨네요. 볼게요. 음, 서울우유님께서는 좋아하시는 분은 지금 지혜라는 분과 비밀연애를 하고 있어요. 이루려면 오만 원이에요. 좀 비싸죠? 이뤄드릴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저 그럼 이만 실시간 끌게요.